<laughs> 뭔데? 버그. 버그.
심한다 했잖아.
어, 은식아. 야, 그거는 저기 뭐 어저께 너 전화 문자 받고 전화하니까 그 대- 이미 구했대. 어. 야, 우리 나의 짐은 너 시간 언제 되냐? 언제 갖다 주냐? 저녁에 몇 시에 오는데? 어, 너 현장이 어딘데? 어. 고양시? 고양시야? 아니 근데 내가 내가 지금 짐이 한 번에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예 현장이 가까우면 현장 쪽에다가 갖다 주려고 그랬더니 아, 니, 니 그러면 안 되겠는데? 그러면 일요일 날은 쉬어? 일요일 날은 하루 종일 쉬고 그냥 보통 날은 여섯 시면 들어온다고? 알았어. 그러면 내가 하루 이틀 전에 전화할게. 이번 주 좀 이번 주에 해야 될 것 같아. 어.
맴맴맴맴매.
야, 근데 비자 카드면 그렇게 빼갈 수 있는 거야?
그, 그 전산은 우리가 인터넷으로 결제할 수 우리 카드나 카드 간다.
그래?
항상 조심해야 돼. 그때 우리 목사님은 전화를 그 전화가 와서 받을게.
맞습니다.
여보세요 함께.
여러분, 이거 최대 기록 기록 최대 기록으로 안 남겠죠?
신은혜 집입니까? 그러더라고. 신은혜 아버지가 맞지요? 예, 그러니까 신은혜가 이 병원에 많이 다쳐갖고 가봤는데
예, 닉모 유튜브 봤는데 이런 버그 걸렸는데 최대 기록으로 안 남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최대 기록으로 안 남을 겁니다.
이제 너무 많이
아까 팔백이십육이었죠? 제 최대 기록은 오백구십이고요.
신은혜도 바꿔주세요. 땡.
과연
신은혜 아버지지요.
아니, 신은혜를 좀 바꿔달라고요. 말도 못 하는데요.
아, 역시 되지 않았네요.
은혜한테 전화하니까 은혜가 아빠 나 아니야.
네, 그러면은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오겠습니다.
아, 그렇게 많이 하지.
안녕히 계세요.
야, 나.